누구는 피부가 좋고 또 누구는 피부가 안 좋고 이런 개인차가 발생하는 이유가 뭘까요?
다른 거죠. 무작정 따라하다가 피부가 와장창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시 또 돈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원칙들을 지켜야 돼요. 첫 번째, 이중세안 절대 안 됩니다. 피부가 녹기 시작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함유되어 있는 제품을 써야 돼요. 피부 재생을 시키면서 수분 보충도 같이 해주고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누구는 피부가 좋고 또 누구는 피부가 안 좋고 이런 개인차가 발생하는 이유가 뭘까요?
피부 내구도가 다른 거죠. 타고난 피부 내구도가 다르니까 어떤 사람은 계속 좋을 수도 있고, 피부 내구도가 낮은데도 관리를 잘하면은 좋을 수 있고, 피부 내구도가 낮은데 관리를 잘 못한다 그러면은 피부가 깨지면서 피부가 안 좋아질 수 있는 거죠. 단순히 이제 피부 내구도가 좋다 나쁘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없는 게 진짜 약간 스펙트럼이 너무 넓어요. 그래서 피부 내구도를 막 라인업을 시키면은 사람마다 다 천차만별이고 피부 타입이나 그런 것도 좀 이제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사람마다 개인차가 큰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똑같은 행동을 해도 피부가 괜찮고 좋은데, 어떤 사람은 그런 똑같은 행동을 했을 때 피부가 와장창 무너지는 거야.
그 내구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도 있나요?
내구도를 최대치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하지만 최대치가 아니라 최소치, 그러니까 내 피부가 문제점이 생기는 한계치는요, 조절할 수 있죠. 그런 부분들을 증가시켜 줄 수 있는 게 피부 장벽이에요. 피부 장벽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말 그대로 벽이에요. 피부의 벽. 일단 우리가 보통 피부를 나눌 때 표피가 가장 피부의 이제 겉에 있는 층이에요. 그 겉에 있는 층에서도 이제 맨 끝에 이제 각질층이 있고, 각질층을 이어주는 구성 요소들과 거기를 덮어주는 지질이라고 하는 기름 덩어리들이 있는데, 그 기름 덩어리와 이제 각질층의 조합이 피부 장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피부의 벽이 무슨 역할을 하느냐? 외부로부터 이제 균이나 아니면 미세먼지나 이런 여러 나쁜 물질들 있잖아요. 그거로부터 보호를 하고, 수분이 우리 피부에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수분이 피부로부터 빠져나가는 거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피부 장벽이 있어야만 우리 피부가 건강해질 수 있고, 피부 내구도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게 바로 이 피부 장벽이에요. 아토피. 네, 아토피는 피부 표면에 있는 각질층을 구성하는 요소 중에 이제 한 가지를 생성을 잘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남들보다 피부 장벽이 일단 약하고 한번 손상을 받으면 회복을 잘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막 간지럽고 수분이 날아가니까 쩍쩍 마르고 갈라지고 잔주름도 많이 생기고, 심하면은 막 이제 홍반이라고 해서 이제 빨개지는 거, 이런 것들도 발생하잖아요. 그게 이제 피부 장벽이 약해서 그래요. 주사 피부염이라고 하는 건데 여드름으로 혼동을 많이 해요. 이걸 어떻게 구분하냐면은 대부분은 짜도 아무것도 안 나오고 물밖에 안 나와요. 그럼 오히려 이제 짜다가 흉터만 더 심해지고 이미 장벽이 깨져 있는데 그걸 더 깨게 만드는 거죠. 보통 이제 여드름이라 생각하면 어떻게 생각해요? 뭔가 약간 깨끗하게 씻지 않고 더러운 것들이 막 쌓여 있을 거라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더 열심히 쓰시려고 하죠. 이미 장벽이 깨진 상태에서 더 열심히 하다 보니까 갈수록 나빠지는 거예요. 피부 장벽이 깨지면은 수분이 날아가요. 그러면 당연히 노화도 빨리 오겠죠. 그리고 피부 장벽이 없으면은 햇빛을 못 막아요. 햇빛이 더 잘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노화가 훨씬 더 촉진이 될 수밖에 없죠. 모든 피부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죠.
그러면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줄 수 있는 홈케어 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있죠, 당연히. 세안을 올바르게 해야 돼요. 그 원칙들을 지켜야 돼요. 첫 번째, 올바른 세안제를 쓴다. 내 피부 컨디션에 맞는 올바른 세안제를 쓰는데 한 가지만 잘해야 돼요. 이중 세안 절대 안 됩니다. 화장이 이제 기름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름은 기름으로 지워야 된다는 상식은 다 갖고 있으세요. 근데 이 기름을 기름으로 지운 다음에 물로만 헹구고 끝낼 수 있다는 걸 몰라요. 왜 그러냐면은 기름이 좀 남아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미끄덩하게 남아있으니까 세안이 다 안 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폼으로 한 번 더 하는 건데 사실은 맨 얼굴인 거예요. 맨 얼굴에다가 클렌징 폼을 한 번 더 해버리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피부가 녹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중 세안은 가능한 안 하는 게 좋습니다. 화장을 했으면은 화장을 지우기 위해서 클렌징 오일을 써야 돼요. 그리고 화장을 안 했으면은 일반 클렌징 폼을 사용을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중요한 부분이 한 가지가, 사우나 가서 때밀이도 하고 이중 세안도 막 해도 피부가 되게 좋으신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을 따라하면 이제 위험한 이유가 그분들은 내구도 타고난 게 좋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피부 내구도를 깎아 먹어도 아직도 많이 사용할 수 있는 내구도가 남아 있는 건데, 피부 내구도가 약하신 분들이 그렇게 이제 무작정 따라하다가 트러블이 생길 수가 있고 피부가 많이 깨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 내구도에 맞춰가지고 그런 세안 습관을 잘 조절해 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약하게 세안한다. 과도하게 막 벅벅 문지르듯이 세안하는 게 아니라 그냥 살살 해서 약간 거품을 얹자마자 바로 이제 물로 헹궈주고 오랫동안 하지 않게 세안하는 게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과도한 자극을 줄여야 되기 때문에 미지근한 물로 해야 돼요. 미지근하다고 내가 느끼는 거는 내 피부의 온도와 맞다는 거예요. 뜨거운 물은 피부에 자극을 줄 뿐더러 피부를 느슨하게 해요. 그래서 장벽이 느슨해지기 때문에 수분이 날아가거든요. 어떤 것 때문에 제가 이걸 말씀을 드리냐면은, 모공을 줄이기 위해서는 뜨뜻한 물로 모공을 열고 노폐물을 닦은 다음에 찬물로 다시 모공을 조인다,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실제로 넓어지고 조여질 수 있는데 이게 잘못된 게 뭐냐면은, 우리 피부를 고무줄이라고 생각을 해봐요. 근데 고무줄을 계속 늘리면 어떻게 돼요? 탄성을 빨리 잃죠. 그거예요. 많이 쓸수록 얘는 약해져요. 그러니까 많이 안 써야 되는 건데 너무 과도하게 쓰는 거예요. 과도하게 쓰는 거는 둘째치고 뜨거운 물이나 차가운 물 자체가 피부에 안 맞는 거예요. 자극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감기 걸리면 어떻게 돼요? 체온 올라가죠. 근데 체온이 올라갈 때 어때요? 막 으슬으슬하고 몸살 기운 나고 막 몸에 힘이 없고 그러잖아요. 왜냐하면 온도가 올라갔기 때문에 우리 신체가 제 기능을 못하는 거예요. 효소라든지 그런 것들이 제 기능을 못하게 되는데 피부도 마찬가지예요. 그 온도가 맞지 않게 되면은 얘가 제 기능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물의 온도는 항상 미지근하게 유지해주는 게 사실은 피부에게 이제 제일 건강한 겁니다. 이러한 세안하는 원칙을 지키는 게 1번이에요. 두 번째는 좋은 화장품을 써야 돼요. 근데 좋은 화장품의 기준은 뭐냐면은 일단 피부 장벽을 우리가 지금 초점을 두고 있잖아요. 뭐 주름이나 나중에 수분 공급이나 이런 거에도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지만 지금은 피부 장벽을 회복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자극적인 걸 줄여야 됩니다. 피부 장벽이 깨졌죠. 그러면은 여러 이제 물질이나 세균, 감염 이런 거에 노출이 된 상태예요. 그런데 피부가 약해져 있는 상태에서 이것저것 많이 들어간 걸 쓰면 어떻게 될까요? 다 자극이에요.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그런 안에 그런 유효 성분들이 적게 들어간 거, 그래, 적게 들어간 화장품과 그 다음에 피부에는 아까 장벽을 이루는 구성물 중에 제가 뭐가 있다고 했죠? 지질이 있다고 했잖아요. 기름 덩어리. 이 기름 덩어리가 되게 많아요. 그 중에서 세라마이드라고 하는 성분이 가장 많은데 이 세라마이드가 들어가 있는 화장품들이 요즘 많이 나와요. 그래서 실제로 연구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세라마이드가 함유된 제품을 발랐을 때 당장의 피부 보호 효과도 증가를 하고 그 다음에 이 화장품이 없어졌을 때도 피부 보호 효과가 남아있는다는 연구 결과가 남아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라마이드가 함유되어 있는 제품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피부 장벽을 재생하고 보호하는데 큰 역할을 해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선크림 잘 바르기. 일단 선크림을 발라야 되는 이유는 햇빛을 차단하기 위해서요. 왜냐하면 햇빛에는 자외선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러한 자외선은 내 피부에 있는 세포들을 직접적으로 죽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노화를 촉진시키기도 하고 피부 세포를 죽게 되면은 우리 피부 장벽에 있는 그런 이제 세포들이 이제 죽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이제 예방하기 위해서 선크림을 발라야 되고, 또한 피부 장벽이 약하신 분들은 피부가 약하잖아요. 예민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러한 경우에는 SPF가 너무 높지 않은 20에서 30 정도 되는 거를 무기자차로 된 선크림을 이용하시는 게 최대한 자극을 줄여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무기자차 같은 경우에는요, 무기자차여서 자극이 적은 게 아니고요, 성분 때문에 그래요. 유기자차를 만드는 이제 화학적인 성분은 화학적으로 이제 변형을 시켜야 되는데 그 성분 자체가 피부에 자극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능한 자극을 줄이기 위해서는 물리적인 차단만 해줄 수 있는 무기자차를 쓰는 게 안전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과도한 음주 절대 안 됩니다. 네, 진짜 음주는요, 사람들이 약간 막연하게 생각해요. 술을 마시면은 아, 피부가 안 좋겠지 라고 막연하게 생각을 하는데, 이 알코올은 실제로 체내 독성 성분을 이제 만들어서 피부의 지질에 염증 유발을 합니다. 그래서 알코올은 직접적으로 피부에 염증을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수분 날아가게 해요. 알코올은 분해되기 위해서 수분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술 마시고 다음날 막 미친 듯이 목마르잖아요. <laughs> 물 계속 마셔야 되는데 그게 왜냐하면 직접적으로 그 수분을 얘가 뺏어가요. 그러면 피부가 메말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피부가 노화가 촉진이 되고 장벽이 깨지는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과도한 음주 꼭 조심해야 합니다. 네, 저도 이거 3일 연속으로 <laughs> 회식 자리가 있어가지고 술을 마시고 나서 생긴 거예요. 원래 저도 이렇게 잘 나진 않는데 이렇게 납니다. 한 개씩. 그래서 이러한 이제 규칙들, 내가 관리할 수 있는 부분들을 잘 관리해주면은 피부 장벽을 망치는 요소들을 없애고 피부 장벽을 좀 더 튼튼하게 만들어줄 수가 있는 거죠.
홈케어도 하는데도 회복이 잘 안 돼요.
네.
그러면은 피부과 가서 피부 장벽을 회복해줄 만한 그런 시술이나 케어 같은 게 있을까요?
있죠. 우리가 가장 흔하면서도 유명한 시술이 하나 있어요. 바로 리쥬란이라는 시술입니다. 리쥬란은 연어의 정액에서 추출한 DNA 조각인 PN이라는 성분으로 만든 건데, PN이라고 하는 그 DNA 조각이 피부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피부를 이제 재생하는 그런 이제 신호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피부가 더 재생될 수 있게끔 해서 이제 피부 장벽을 더 견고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염증 반응을 줄입니다. 피부 장벽이 깨지면 아까 제가 염증이 많이 생긴다고 했는데 그러한 염증들을 줄일 수 있어요, 직접적으로. 그리고 보통 피부 장벽이 깨져 있는 경우에는 수분이 부족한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 리쥬란 성분은 수분도 끌어당기는 역할을 같이 병행을 해주기 때문에 피부를 재생을 시키면서 수분 보충도 같이 해주고 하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피부 장벽 재생에 있어서 사실 가장 흔하게 시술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성분 중 하나고요. 리쥬란은 그래서 피부 장벽이 깨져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주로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한 가지 <laughs> 문제점이 있어요. 아파요. 시술이 좀 아픈 편인데 마취크림을 발라도 아프고, 그리고 사실 피부 장벽이 약하신 분들은 마취크림을 바르면은 안 좋아요, 피부에. 그래서 이 리쥬란이라는 성분을 시술하는 방법이 바로 주사기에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 리쥬란은 피부 진피층에 직접 주사를 합니다.
얼굴에 주사를 놓는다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한두 번 놓는 게 아니라 엠보싱이란 게 되어 있잖아요, 휴지에. 그 엠보싱처럼 주사를 놔야 돼요. 볼록볼록볼록볼록하게.
엄청 많이 놓는 거예요.
네, 엄청 많이 놔야 됩니다. 그런데 한 번 한 번도 아픈데 얼굴 전체에 놓는다고 생각하시면은 정말 정말 아프고, 얼굴에 놓는 주사 중에서도 리쥬란이 최상위권이에요, 통증의 정도가. <laughs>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있는 게 피부 장벽이 약해진 분들이 리쥬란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제 리쥬란을 하게 되면은 마취크림을 발라야 되는데, 마취크림이라는 것 자체가 피부에 자극적이에요, 매우 매우. 그래서 오히려 리쥬란을 했는데 피부가 더 나빠졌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 이유가 마취크림 때문에 그래요. 그러한 분들은 이제 약간 이제 시술을 좀 달리 해야 되는데, 그래서 직접 주사를 하지 않은 게 아니라 간접적인 방법으로 이제 기계를 이용해서 흩뿌리듯이 리쥬란을 넣을 수도 있어요. 물론 걔도 아예 안 아픈 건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주사를 넣었을 때보다 조금 덜 아픕니다. 그래서 이렇게 리쥬란이 이렇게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는데도 사람들이 계속 찾는 이유는 그만큼의 효과가 있고 또 부작용이 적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찾는 겁니다. 두 번째 시술 같은 경우에는 플라즈마라고 하는 장비입니다. 사실 장비 종류가 되게 많아요. 제가 쓰는 플라즈마 장비 같은 경우에는 가스를 폭발시켜 가지고 그 가스 폭발로 인한 에너지원에서 이제 플라즈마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플라즈마가 이제 어떤 역할을 하냐, 염증을 줄이고 피부를 재생해주는 역할을 해요. 약간 좀 공학적인 부분이 들어가는데, 이 플라즈마가 발생하게 되면은 피부 안쪽에서 재생을 촉진하는 그 역할을 하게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제가 또 플라즈마를 사용하는 이유가 있는데, 이 플라즈마를 쏘게 되면은 피부 장벽이 살짝 느슨해져요. 마치 이제 장벽의 문을 좀 살짝 열어주는 거죠. 근데 그게 일시적으로 열렸다 닫히는 건데, 그게 왜 중요하냐면요, 피부를 재생하는데 아까 리쥬란 같은 경우는 주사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재생해 줄 수 있는 중요한 성분들이 크기가 커요. 근데 피부 장벽이 있으면은 그러한 성분들도 막혀요. 안차 흡수가 안 되거든요. 근데 이 플라즈마를 쏘게 되면은 이게 장벽이 살짝 문을 열어주면서 그런 성분들을 넣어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닫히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플라즈마 자체도 피부를 재생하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역할을 하지만, 거기에 더해져서 내가 필요한 성분들을 피부 안으로 넣어줄 수 있는 역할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피부 장벽이 깨져 있는 분들에게 플라즈마 시술을 꼭 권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안 아파요. 그래서 통증에 <laughs> 약하신 분들은 난 리쥬란 진짜 한번 해봤는데 진짜 못하겠어, 나는 수면 마취도 싫고 리쥬란도 아파서 못하겠어, 그런 분들에게 권장할 수 있는 시술 중 하나인 거죠. 보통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내가 원하는 성분들을 미리 얼굴에 도포를 해놔요. 그 다음에 플라즈마라는 거를 쏘게 되면 약간 이 정도 거리에서 쏘게 되거든요. 이 정도 거리에서 쏘게 되면은 가스가 펑펑 터져요. 그래서 환자분들에게 미리 경고를 합니다. 소리가 커요, 너무 놀라지 마세요, 근데 아프진 않아요 라고 말씀드리면은 펑 펑 펑 터져요. 진짜 이런 느낌으로 소리가 나는데, 근데 실제로는 이제 피부에 닿을 때는 약간 뜨뜻한 느낌 정도만 들어요. 그거를 얼굴에 한 두 바퀴 정도 이제 돌리게 되면은 얘가 살짝 액체들이 스며드는 게 보입니다. 피부에 그냥 발랐을 때는 잘 스며들지 않고 하다가 이거를 쏘게 되면 좀 스며드는 게 보이고, 그렇게 했을 때 장벽이 열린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이것도 이제 스킨 부스터의 종류 중 하나인데 엑소좀이라고 하는 거예요. 엑소좀이 뭐냐면요, 피부에 좋다고 알려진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을까요? 줄기세포가 있잖아요. 이거는 우리가 좋다 좋다 많이 알고 있는데, 내 줄기세포를 채취해가지고 시술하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에서는 불법입니다. 연구 목적으로밖에 우리나라는 줄기세포를 쓸 수가 없어요. 근데 이 엑소좀이라는 거는 이 줄기세포에서 재생해줄 수 있는 신호를 전달하는 물질이에요. 그래서 이 엑소좀이 만약에 이제 피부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피부야 재생해라, 피부야 재생해라 이렇게 말을 전하는 거예요. 전달 물질인 거죠. 그래서 이 엑소좀이 들어가게 되면은 피부가 재생하는 거를 이제 시작을 하게 돼요. 이 엑소좀이 줄기세포로부터 추출이 된 거기 때문에 효과가 매우 좋습니다. 다만 주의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은 이 엑소좀 같은 경우에는 주사기로 허가난 제품이 없어요. 그래서 실제로는 주사로 할 수는 없고요. 엑소좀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도포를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비침습적인 방법을 이용해서 시술을 해야만 합니다. 예를 들면은 MTS라고 하는 바늘이 여러 개 달려있는 그런 이제 스탬프 같은 게 있어요. 아니면 롤러 같은 게 있는데 그거를 이용해서 하거나 아니면은 일반적인 이제 피부과 병원들에는 바늘을 이용한 이제 고주파 기계들이 있어요. 그러한 기계들을 이용해서 미리 통로를 만들어 놓고 엑소좀을 뿌려주게 되면은 흡수가 잘 됩니다. 왜냐하면은 엑소좀은 이제 신호 전달 물질이라 했잖아요. 엄청 작아요.
엄청 작기 때문에 조금의 구멍만 있어도 얘는 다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플라즈마 있잖아요. 그 플라즈마를 이용하고 엑소좀을 뿌려도요, 효과가 좋아요. 다 흡수돼요. 그런데 이제 환자분들 입장에서 이제 생각을 좀 해야 되잖아요. 주사를 안 하면은 효과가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다고 주사를 하진 않고요. 그러면은 이제 어떤 걸 하냐면은 내가 주사할 수 있는 시술들을 먼저 해요. 그럼 바늘구멍이 생겼죠. 그리고 나서 이제 후처치로 엑소좀을 도포하고 초음파 기기를 이용해서 엑소좀을 피부 안으로 밀어주는 역할을 같이 이제 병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엑소좀은 그런 식으로 시술을 같이 하게 되면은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는 거죠. 어떤 게 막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각각의 효과가 다른 방식으로 다 좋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서로 다른 역할을 기전으로 치료를 하는 거기 때문에 같이 했을 때 제일 좋고요. 따로 하더라도 각각의 효과를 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시술들을 하게 되면요, 피부 장벽이 튼튼해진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 어떻게 느끼냐면은 똑같은 이제 행위를 했을 때도 피부가 덜 손상을 받는다는 느낌을 받고 염증이나 그런 트러블들이 훨씬 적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실제로 피부 장벽이 망가짐으로 인해서 발생됐던 질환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많이 해소가 돼요. 대신 이러한 것들은 다 내가 생활 습관을 잘 유지했을 때 같이 병행이 돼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것만 하고 생활 습관 예전으로 다시 돌아가면은 또 깹니다. <laughs> 그러면은 다시 또 돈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시술들을 이제 하시면서 꼭 생활 습관 조절을 잘 해줘야만 이게 견고하게 유지가 될 수 있는 거죠. 피부 장벽은 쉽게 말해서 우리 피부, 즉 보물을 지키는 금고예요. 그래서 피부 장벽이 금고가 튼튼할수록 피부 안에 있는 보물을 잘 지킬 수 있는 역할을 해주는 거고, 이 피부 장벽이 깨지게 되면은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고 막 염증이 생기고 트러블이 발생하고 이제 주름도 늘고 노화도 촉진되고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피부 장벽이 정말 우리가 원하는 건강한 피부, 아름다운 피부의 기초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름이 없어지고 싶다, 피부가 더 맑아지고 싶다, 여드름을 없애고 싶다, 이런 것들을 이제 줄이고 싶으면은 피부 장벽부터 건강하게 관리를 해야만 이러한 것들을 다 이뤄낼 수 있는 기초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실제로 이제 눈에 보이지 않지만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보이지 않는 장벽을 잘 관리해야만 눈에 보이는 피부 또한 아름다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혹시나 피부 장벽이 깨져가지고 피부 트러블이나 이러한 것들을 겪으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 영상 꼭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